이 영상을 보라. 매일 전쟁터 같은 지하철 출퇴근길, 열차를 놓치거나 1분이라도 지각하진 않을까? 에스컬레이터 위에서도 한국인들은 너무 바쁘다. 그런데 이렇게 에스컬레이터에서 걸어 다니는 게 합법이 아니라는데, 응? 유튜브 댓글로 원래는 에스컬레이터에서 걷거나 뛰면 안 된다는데 왜 왼쪽 줄을 통행로로 비워두는지 알아봐 달라는 의뢰가 들어와 취재해봤다. 승강기 안전관리법과 관련 규정을 보면 에스컬레이터에서 걷거나 뛰면 안 된다는 건 명확하다. 하지만 에스컬레이터에서 오른쪽 줄은 서서 가고 왼쪽 줄은 비워놓는 한 줄 서기가 국룰인데 웬 커뮤니티 설문조사 결과만 봐도 76%가 왼쪽은 통행로로 비워두는 게 매너라고 답했다. 그러니까 유독 에스컬레이터에서는 법과 현실이 따로 놀고 있다는 얘기다. 왜 이런 걸까? 일단 한국승강기 안전공단에 물어봤는데 한 줄이든 두 줄이든 상관없으니 원칙은 걷지 않는 거라는 어중간한 답변이 돌아왔다.
일단은 저희는 한 줄이든 두 줄이든 손잡이 잡고 걷거나 뛰지 말아달라 이렇게만 지금 공식적으로 나가고 있거든요. 걸어가라 이렇게는 말 못하고, 그렇다고 한 줄로 서라 두 줄로 서라 이렇게 정확하게 말을 못하는 거죠.
정말 에스컬레이터에서 걷는 걸 금지하려면 두 줄로 서서 가는 걸 강제하고 어기면 과태료를 세게 부과하거나 해야 할 것 같은데 딱 결론을 못 내리는 이유는 옛날부터 에스컬레이터 이용법을 두고 엎치락 뒤치락 해온 역사가 있기 때문. 에스컬레이터가 도입된 이후 1990년대까지만 해도 의외로 정석은 두 줄 서기였다. 이용객들이 바쁜 출퇴근길에는 두 줄 다 걷고 널널할 때면 두 줄 다 서서 가는 식이었다. 그런데 2002년 한일 월드컵 개최 몇 년 전부터 선진국을 본받아 바쁜 사람을 배려하자며 한 줄 서기 운동이 전개됐다. 하지만 이게 2000년대 중반의 분위기가 또 한 번 크게 바뀌는데 한 줄 서기에 익숙해졌을 때쯤 에스컬레이터에서 걷는 게 위험하다는 지적이 나오면서 다시 두 줄 서기 캠페인이 시작됐다. 당연하게도 국민들은 혼란에 빠졌는데 정부나 지자체에선 두 줄 서기 캠페인을 하고 이미 지하철 문화가 몸에 밴 국민들은 한 줄 서기를 하는 상황이 된 거다. 결국 2015년 당시 국민안전처는 두 줄 서기는 폐지하지만 에스컬레이터에서는 걷지 말라는 이도저도 아닌 입장을 낸다. 관련 법에 뛰거나 걷지 말라는 문구만 있을 뿐 이걸 어겼을 때 처벌한다거나 두 줄 서기를 해야 한다는 강제 규정이 없는 것도 이때입니다. 그러니까 지하철역에선 관련법을 근거로 에스컬레이터에선 걷거나 뛰어서는 안 된다고 귀에 못이 박히도록 방송을 하지만 현실은 정반대로 가고 있는 것. 사람들의 인식과는 달리 에스컬레이터에서 걷거나 뛰다가 사고가 발생하는 일은 생각보다는 자주 있는 일은 아니라고 한다. 최근 5년간 에스컬레이터에서 발생한 사고 78건 중에 걷다가 넘어진 게 3건밖에 안 된다.
이게 뭔가 나와야 저희도 근거를 가지고 홍보를 하든 계도를 하든 하는데 정확하게 근거를 제시를 못하다 보니까.
지금처럼 한 줄 서기를 하면 무게가 한쪽으로 쏠려서 쉽게 고장이 난다는 얘기도 있는데 에스컬레이터는 기본적으로 한 계단에 수백 킬로그램 이상 버티게 설계돼 있는 만큼 큰 문제는 아니라고 한다.
경험상 크게 한 줄 서기 한다고 해가지고 기계에 어떤 영향을 주거나 그러진 않고요. 법규상에는 3000뉴턴을 부하하중을 주게 돼 있는데요. 저희가 제작할 때 5,000뉴턴 이상을 반력을 주고 있어서.
한 줄 서기와 두 줄 서기 중 어느 쪽이 더 효율적인지도 논쟁거리다. 한 줄 서기를 채택하던 영국 런던 지하철은 2016년 홀본역에서 두 줄로 서서 가는 실험을 했는데 결과는 의외였다. 한 줄은 걷고 다른 줄은 서서 가게 했던 때보다 혼잡도가 크게 줄어서 같은 시간 에스컬레이터가 수송할 수 있는 인원이 30% 가까이 증가했다는 거다. 하지만 두 줄 서기가 전체적인 효율성은 높일지 몰라도 개개인에게는 비효율일 수 있다는 지적도 있다. 원래 서서 가는 경우라면 상관없지만 한 줄 서기를 할 때 선택적으로 빨리 걷던 승객들은 더 늦어지게 될 수밖에 없는데 각자가 필요한 속도로 가지 못해서 불만이 쌓이면서 다시 한 줄 서기로 회귀하게 된다는 거다. 우리나라 에스컬레이터 속도가 외국보다 느리기 때문에 한 줄 서기를 계속해야 한다는 얘기도 있다. 한우진 교통평론가에게 의견을 구해봤는데 에스컬레이터 속도가 느리니까 사람들이 조금이라도 빨리 이동하고 싶어서 걷기 시작한다며 속도가 빨라지면 자연스럽게 에스컬레이터에서 걷는 사람도 없어질 것이라고 했다. 또 안전하게 한다고 무작정 속도를 낮추는 건 혼잡이 심해지고 새로운 위험 요소를 만드는 것이라며 교통약자의 경우 엘리베이터를 타면 되고 그러면 느린 에스컬레이터 때문에 엘리베이터 타는 사람들도 에스컬레이터로 이동하게 될 것이라고 설명했다. 한 줄 서기가 미국, 캐나다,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러시아, 호주 등에서 자리 잡은 걸 보면 빨리빨리 움직이려는 인간 본성에 맞는 게 아닌가 싶긴 한데 어쨌든 웬만큼 급하지 않으면 에스컬레이터에서 서서 가고 걸어야 한다면 손잡이 잡고 조심조심 이용하는 게 좋을 것 같다. 당신도 취재를 의뢰하고 싶다면 댓글로 의뢰하시라. 지금은 주변에 특히 1월생이 많은 것 같은데 생일은 1년 365일 균등하게 분포되어 있는지 알아봐 달라는 의뢰가 들어와 취재 중이다. 구독하고 알림 설정하면 조만간 취재 결과가 올라올 거다.